이에요. 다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우리 색칠되어 있는 이 G 넓이를 구하고 싶습니다. 이 선을 그어주고 각을 알 수 없기 때문에 X, Y라고 할게요. 똑같은 각은 AA 이름 지어주고 BB 이름 지어주겠습니다. 먼저 마주보는 각 똑같기 때문에 135도예요. 그러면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 삼각형 135도 알고 있기 때문에 XY의 합을 알 수 있거든. 각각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합은 45구나 라는 걸 알게 됐고, 그리고 나서 여기처럼 똑같이 그림을 그려놓고 여기 XY라고 했고 A, A, B, B라고 했죠. 그럼 이 삼각형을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어요. 그 전에 다시 한번 똑같이 AA 이름 지어주고 XY, BB 잡았습니다. 그럼 먼저 이 삼각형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전체 삼각형에서 또 세 각의 합은 180이니까 A 두 개 X, B 두 개 Y, 55까지 더하면은 180이 나와야 됩니다. 자, 뭐라고 했느냐? A 두 개, B 두 개, 그리고 X 하나, Y 하나. 거기다가 55까지 더했을 때, 봐. 2A, X, Y, 2B, 55. 이걸 다 더하면 얼마가 되느냐? 바로 180이 돼야 되는 거지. 근데 그 중에서 X 더하기 Y가 45이기 때문에 45랑 55 더하면 100이고 이 값이 80이 되면 되겠습니다. 2A 더하기 2B가 80이니까 A 더하기 B는 40이라는 걸 알게 돼. A랑 B랑 더하면 40이구나 라는 정보를 알아냈습니다. 그럼 그거를 일로 줘가지고 A 더하기 B는 40이다 라는 걸 알고 또 X 더하기 Y는 아까 45라는 것을 알면 이제 구할 수가 있는데, 색칠된 삼각형에서 G가 들어있잖아요. 여기서의 G는 나머지 두 개의 A 더하기 X, B 더하기 Y를 빼면 됩니다. 그래서 A, B, X, Y를 180에서 뺀다면 그게 우리의 답이 되겠죠. 여기에 A, B, X, Y가 있으니까 걔 빼면 우리 주인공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 A랑 B 더한 거는 40이고 XY는 45, 85를 빼는 거네. 정답은 95도 되겠습니다.